열왕기하 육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 말씀입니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이 사환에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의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어, 우리가 칠월은 당신을 변화시키시는 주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신유의 영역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눈을 들어 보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눈을 들어 보아 이렇게 말하면은 어떤 걸 행동할까요? 먼저는 만약 내가 다른 짓을 하고 있었다면은 앞을 보겠죠. 또 앞을 보고 있었다면은 위를 보라는 건가 하고 위를 볼 것입니다. 자, 왜냐하면은 누가 눈을 들어 봐 라고 말하면은 지금보다 뭔가 더 중요한 것을 보길 원하기 때문에 눈을 들어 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눈을 들었을 때 우리가 무엇을 보고 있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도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보면은 아람과 이스라엘이 나옵니다. 자, 둘이 전쟁을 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은 아람은 왜 이스라엘을 정복하고 싶어 할까요? 아람이 이스라엘 공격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아람은 유목민인데 아람은 이 이집트, 애굽과 무역을 해야지만 경제적 풍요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중간에 누가 있어요? 이스라엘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가는 동안에 뭔가 불편하잖아요. 어떻게 했어요? 공격해야죠. 그래서 끊임없이 공격을 했습니다. 그런데 매번 빈번히 공격에 실패합니다. 그리고 아람 왕이 결정을 내려요. 야, 이 이스라엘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누구보다 이 엘리사를 붙잡는 것이 우선이야 라고 하면서 이스라엘을 정복하기 위해 이 엘리사를 붙잡으러 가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렇다면은 왜 아람 왕은 이 엘리사를 붙잡는 것이 전쟁을 이기는 것이라고 생각하게 됐을까요? 예, 팔 절 보니까 구 절 함께 볼까요? 그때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고 말합니다. 그 말은 아람 왕이 이스라엘 공격하기 위해서 기습 공격을 하려고 합니다. 병사들이 이끌고 쫙 가는데 누가 있어요? 이미 이스라엘 병사들이 거기를 진을 치고 있는 거예요. 어때요? 기습할 수가 없죠. 근데 그것이 처음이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항상 갈 때마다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줘서 미리 방어 태세를 갖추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람 왕은 너무 당황스럽잖아요. 자, 십 절 보니까 어떠냐면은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몇 번이라고 했어요? 한두 번이 아닌지라고 말합니다. 자, 이런 아람 왕이 어땠을까요? 매번 보낼 때마다 몰래 상의해서 군사를 보낼 때마다 그곳에 이스라엘 병사가 있는 거예요. 떡하니. 그러면은 아람 왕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내부 첩자가 있구나라는 생각하는 게 당연하겠죠. 병사를 모읍니다. 야, 부하들아, 우리가 몰래 계획하고 분명히 기습적으로 공격을 갔는데 이스라엘 거기 있어. 그럼 어찌 된 걸까? 우리 안에 내부 첩자가 있는 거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다그치죠. 근데 이 부하들 중에 한 명이 왕에게 고합니다. 그 신복 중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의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라고 말합니다. 아람 왕에게 이 말은 정말 놀라운 소식, 청천벽력한 소식이었습니다. 아니, 이스라엘 선지자라는 그 엘리사가 내가 침실에서 은밀히 나누는 그 대화까지도 다 듣고서 이스라엘 왕에게 고한다고 하니 무슨 주장을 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아람 왕은 이 엘리사를 주목하게 됩니다. 그런데 더 재미있는 사실은 이 엘리사의 능력이 뛰어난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능력이 뛰어난 겁니까? 하나님이죠. 근데 이 아람왕은 엘리사 뒤에 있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엘리사가 행하는 것을 보고 엘리사에게 집중해서 그 엘리사만을 붙잡기 위해 대군을 보내게 됩니다. 이 아람왕에 있어서 사람을 주목합니다. 이 사람만 없으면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야 라고 말하면서 그 대군을 일으켜서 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십오 절 보면 이 엘리사의 종이 일찍 일어나 바깥으로 나가봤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적군 어땠어요? 둘러싸고 있는 것입니다. 그 순간 종은 당연히 당황하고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한 거죠. 왜요? 그 적군들이 온다는 소식을 듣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아무런 방비도 없이 이 적군들이 성을 둘러싸기 시작합니다. 엘리사의 이 종의 눈에는 그 상황이 지금 곧 다가올 위험으로 오는 것이에요. 이제 엘리사를 찾아가서 이 종이 말하죠. 내 주여 어찌하옵나이까. 오늘 성경 보니까 뭐랍니까? 앞에 아 하고 나오죠. 얼마나 두려우면은 이 엘리사 앞에 떨면서 말하겠습니까? 그때 엘리사가 대답합니다. 뭐라 대답합니까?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아멘. 자, 종의 입장에서 이 말 들으면 어땠을까요? 기분이 좋았을까요? 당황스러운 겁니다. 지금 내가 아침에 너무 소란스러워서 밖에 나가봤는데 이미 대군이 성을 다 에워싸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 대군이 온다는 말도 듣지 못했고 아무런 정보가 없었습니다. 그들이 이제 한번 쳐들어오기 시작하면 이제는 성은 무너지는 겁니다. 그런 당황스러운 상황에서, 이 두려운 상황에서 엘리사는 말하죠. 두려워하지 마. 그들 간자보다 우리가 더 많이 있으라고 말합니다. 이 종은 엘리사와 함께 했습니다. 엘리사의 행동을 옆에서 지켜봤습니다. 그러나 이 엘리사의 종은 포위되었다는 그 상황 앞에 두려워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종의 눈에는 성을 둘러싸고 있는 이 적군만이, 이 두려운 상황만이 눈에 보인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진 권능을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음을 우리는 들었고 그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 있을 때는 두려워한다는 것이에요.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그 상황이 너무나 두려워서 이게 엘리사의 종처럼 어찌해야 하나, 어찌하옵나이까라고 묻는 것이 바로 우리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눈에 보이는 것만이 전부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종에게 엘리사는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엘리사는 종과 다르게 다른 것을 보고 있었습니다. 무엇일까요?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보다 많다라고 엘리사는 그 사실을 보고 있던 것입니다. 이 엘리사는 육의 눈으로만 현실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기 위해 이 종을 위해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십칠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엘리사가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라고 간구했을 때 이 여호와 하나님은 종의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종은 뭘 봤습니까? 그 수많은 불말과 불병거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두려워했을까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육의 눈을 보던 것은 적의 수많은 병사들이었지만은 영의 눈으로 현실을 받았을 때는 이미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우리도 때로는 믿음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눈앞에 있는 상황만을 바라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엘리사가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의 영의 눈이 떠졌을 때 우리는 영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합니다. 또한 여호와께서 영의 눈을 뜨게 하셨을 때 보게 하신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이제 막 준비하는 모습이 아니었어요. 이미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신 모습이었습니다. 이 사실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일하시기 위해 준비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이미 일하시고 있는 모습을 보게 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는 믿음이 부족하죠. 눈앞에 있는 상황만을 바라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지 못하고 상황 앞에 두려워합니다. 눈이 어두워서 분별하지 못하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것이 바로 우리라는 겁니다. 십팔 절 말씀 보니까 엘리사가 아람 군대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을 때 아람 군대는 눈이 어두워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저 엘리사의 말대로 따라가 보고 눈을 떴을 때 어디였습니까? 사마리아 성 중앙이었습니다. 이미 포위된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자녀도 불구하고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의 눈은 어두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나를 일로 와 하는 그 사람이 선한 사람인지 악한 사람인지 구분하지 못하고 그저 묵묵히 따라갈 뿐이에요. 왜요? 따라오라 하니까. 가는 게 바로 우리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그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기도하며 영의 눈을 들어 상황을 봐야 합니다. 그 눈을 들어 바라볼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것이고 그 보는 자에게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눈을 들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라. 하나님의 일하신 것을 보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세 명의 사람을 봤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을 본 아람 왕입니다. 사람을 봤기 때문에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의 종은 상황을 바라본 자입니다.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 상황만을 봤기 때문에 이 엘리사의 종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는 영의 눈으로 봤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것을 봐야 할까요? 대답이 없으시네요. 예. 상황도 사람도 아닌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영의 눈을 떠야 하는 것이에요. 눈을 들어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엘리사가 기도했던 것처럼 영의 눈을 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심을 보길 원합니다. 우리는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기도할 때 우리가 능히 할 수 있도록 이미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간구할 때 하나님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상황이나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기도를 통해 우리의 눈에, 영의 눈이 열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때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는 승리하는 겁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시각적으로 분명히 그리십시오. 그냥 뭐 하나님이 이렇게 올 거다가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그 모습을 그리며 기도해야 합니다. 영의 눈을 들어서 그것 가운데 일하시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 삶 가운데 현실됩니다. 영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성령 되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사람을 보고 있으면은 엎을 수밖에 없고 상황을 보고 있으면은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봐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깨어있지 않으면은 어둠 속에 잠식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지금 나 안에 두려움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그 두려움 가운데 떨지 마시고, 아, 두려움이 들어왔구나. 이 두려움을 십자가에 내려놓고 십자가에서 교환하십시오. 이 두려움 오면은 그 두려움 때문에 떨지 말고 더욱더 기도하십시오. 영의 눈을 떠서 내 상황 가운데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보게 하시며 엘리사가 말한 것처럼 우리의 눈을 들어봤을 때 이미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걸 보는 자가 우리 삶 가운데 승리하는 자입니다.